꽃입니다. 오늘은 꽃액, 아니 포도액깨를 만들 거예요. 아이클레이로. 그래서 준비물은 이렇게 아이클레이 다 녹인 거, 그리고 물풀, 물, 소다. 근데 아이클레이 이렇게 녹이려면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돌리다가 십오, 아, 어쨌든 해야 되는데, 이렇게 물을 조금 넣으시고 아이클레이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그리고 저는 흘릴까봐 이렇게 휴지 좀 준비했어요. 오늘은 좀 다른 데에 살 거예요. 자, 근데 제가 이걸 좀 이따가 찍어갖고 좀 식으라고 했다가 이렇게 됐는데, 이게 이렇게 좀 오래 있다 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뭉, 좀 뭉치더라고요. 자, 그래도 계속 하겠습니다. 뭉치면 어쩔 수 없고 물풀에 넣어주겠습니다. 근데 이래서도 물풀 넣어도 되는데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쨌든 물풀 오늘 새로 산 거라 이거 좀 걸리네. 자, 이제 좀 넣어줄게요. 저는 조금, 저는 미리 뭉쳐갖고 이렇게 포도, 이게 좋을지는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물풀에 넣고 섞어주세요. 저는 으, 그래도 좀 묻네요. 따뜻하면. 따뜻하고 이렇게 이런 거 좀 그러니까 치워주고 이렇게, 이렇게 딱딱해지는데 좀 딱딱해져요. 이렇게 물풀을 넣으면 액계가 되는데 점토가 되거든요. 점토 액계가 이렇게 하면 돼갖고 이거는 잠시 다른 데다가 놔주고 다른 데다가 놨다가 이따가 필요하거든요. 일단 다른 데다가 좀 놨어요. 이렇게 아직은. 자, 이번엔 물에 넣어줍니다.
소다 뚜껑을 열어놓는 게 좋아요. 물을 넣어주세요. 물, 아니, 액괴에 넣어주세요. 물 넣고. 이렇게 하고 물이 흘려도 돼요. 어쨌든 이렇게 섞어주세요. 계속. 녹아도 되거든요. 원래 녹, 이렇게. 원래 이렇게 되는 게 다 정상이에요. 그건 알고 계시겠죠? 이렇게. 이렇게 하고 여기다 수증기에 넣어도 되는데 징질. 이게 아주 점토예요. 이번엔 좀 물을 많이 넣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번에 물을 좀 많이 넣어서 이 정도 되게 해주세요. 이거 또 뭉치려고 하면 물을 넣어주세요. 어, 죄송합니다. 오늘 책상이 아니어갖고. 자, 그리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식소다 아니면 베이킹소다를 조금만 넣어주세요. 한 꼬집 정도만. 자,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. 출처는 저예요. 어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음, 음, 음. 요즘에 너무 힘들었어요. 그때. 그래도 A형 독감은 다 나아서 이거 엄청 잘 흐르는 게 됐어요. 한번 꺼내서, 꺼내서 만져볼게요. 팔을 걸, 걷고, 그, 묻네요. 이거는 묻는 걸로 결정되었습니다. 이렇게 묻는데 아직 완성이 아니라 그래요. 아, 아 이상하다. 아, 이상하다. 왕, 원래 왕성인데. 자, 저처럼 이렇게 되셨다면 이렇게. 일단은 이렇게 모든 걸 떼어줄게요. 이렇게 막 도구로 조금만 떼갖고, 아, 진짜 손에 또 묻었어. 이거 좀 피곤할 것 같아요. 이거는. 그래도 이제 좀 잘 떨어지네요. 계속 있다 보면 잘 떨어지는 액계인 것 같아요. 이상한 액계다. 땅에는, 땅이나 그런 데는 잘 떨어지는데 이상해. 넌 이상한 액계구나. 하하. 자, 좀 섞어주세요. 여기다가 또 액계를 다른 데다가 놔야 돼요. 이렇게 다른 데다가 놓으셨으면 물을 좀 넣어주시고 소다를 넣어서 섞어주세요. 이만큼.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리고 물풀에 넣어주세요. 물풀에 넣고 싶은 만큼. 저는, 저는 사분의 일 아니면 다르게 넣었어요. 카메라가 요즘에 이상하다고 했죠, 제가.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 물, 소다 물풀물을 만들어주세요. 이게 좀 오래 걸려갖고 이 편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그럼 안녕. 이 편으로 봐요.